네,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 요한복음 1장 19절부터 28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요한복음 네 번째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네가 누구냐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 나눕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1장 시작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에 대해서 <clears throat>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삽입되어 있는 한 구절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낸 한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예, 바로 침례 요한입니다. 침례 요한은 대제사장 사가랴의 아들이었습니다. 예수님보다 6개월 전에 태어난 사람이고요. 마리아가 임신했을 때 그 수태고지를 받았을 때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을 찾아갔죠. 이미 할머니였는데 임신해서 배가 불러있는 그 할머니를 만났던 적이 있습니다. 약 6개월 정도의 그러한 차이를 두는 것입니다. 그렇게 태어난 침례 요한이 중간에 어떤 기록들은 없지만 그 당시에 이 구약, 그 당시에 이제 성경이라는 것이 구약밖에 없는 것이니까요. 구약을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그러한 공동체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느 지역에 있었냐면 광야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날로는 이제 우리가 신학적으로는 쿰란 공동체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들은 극도의 경건주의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광야에서 구약 사본들을 가지고 그 말씀들을 암송하고 또 함께 토론하고 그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거기서는 이제 에세네파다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주 이 구약에 정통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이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침례 요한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그들 가운데 회개하는 사람들을 요단강에서 이렇게 침례를 주는 그곳으로 사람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19절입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냈다라고 하는데요. 유대인들을 이렇게 통칭해서 그렇게 말하지만 이 보낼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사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당시에 이 이스라엘의 조직으로 보면 정치적인 것은 로마의 압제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태인들의 단독 기구가 하나 있는 것입니다. 뭐냐 하면 우리나라의 국회에 해당되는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공회가 있는 것입니다. 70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은 특별히 이제 종교 재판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권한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야, 지금 광야에 요단강가에 지금 벳새다 쪽에 뭐 이상한 사람이 하나 있단다. 자꾸 뭐 회개하라고 그런다고 하고 지금 사람들한테 요단강 물에 데리고 들어가서 침례를 주는데 뭔지 좀 알아봐라. 그래가지고 지금 이 대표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19절에 이제 이런 말이 있잖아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라고 하는 말. 예, 누군가의 보내심을 받고 왔다라고 하는 거죠. 이 지금 여러 무리들은. 그런데 우리가 이제 처음부터 읽었던 그 요한복음 1장의 6절을 보면요, 같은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하나님도 누군가를 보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요한은 누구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여러 명의 무리들은 누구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거죠? 산헤드린 공회로부터, 유대인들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것입니다. 보낸 사람의 파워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예, 어떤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았고요. 어떤 사람들은 사람의 조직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사도 요한이 의도적으로 같은 단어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침례 요한은 한 사람으로 외롭게 그곳에 있지만 그를 보낸 사람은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간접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의 파워와 하나님의 파워를 지금 이 기록하고 있는 사도 요한은 지금 재미있게 비교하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와서 묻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네가 그리스도냐? 네가 메시아냐? 이 유대 그 구약에서 늘 예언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혼란의 시대가 지나가면 이 민족을 해방할 그러한 메시아, 히브리어는 메시아, 이 헬라어로는 그리스도, 이런 존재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가 우리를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킬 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단답형으로 딱딱 나가는 것입니다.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자기의 그 백그라운드를 점검하고자 왔던 사람들에게 이 침례 요한은 너무나 정확하게 얘기하는 거죠. 두 번째 질문합니다. 그러면 네가 엘리야냐? 왜 엘리야라고 얘기했을까요? 이 구약 성경의 맨 마지막 말라기서에 보면 4장 5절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라고 말합니다. 예. 엘리야의 모습들이 또 옛날에 아주 허름한 옷을 입었고 금욕적인 생활을 했고요. 그랬던 것이죠. 그리고 회개를 선포하던 그 모습이 이 엘리야의 모습이었는데, 지금 이 침례 요한도 그 왕인 헤롯의 그 비리를 막 비난하고 회개하라고 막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 엘리야가 왔나? 엘리야는 특별히 또 구약 성경에서 죽지 않고 불말과 불병거를 타고 승천했던 그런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다시 왔나 보다. 민가에서 그렇게 소문들이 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네가 엘리야냐라고 할 때는 이 백그라운드 플러스 말라기서 4장 5절의 말씀, 예언된 것을 지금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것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사실은 엘리야가 맞습니다. 예수님은 이 침례 요한을 가리켜 엘리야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는 뭐라고 하냐면, 그러면 네가 그 선지자냐 이러는 거죠. 정관사 the가 붙습니다. 네가 그 선지자냐? 모세가 예언한 그 선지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어디에 나오는 말이냐면 신명기 18장 15절에 나오는 구절인데요. 18장 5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습니다. 이 구절이 사람들에게 이미 인식이 되어 있었을 뿐 아니라 15절에 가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렇게 이 신명기서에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의 예언이 지금 이루어진 것인가? 이렇게 하면서 네가 그 모세가 말하던 그 사람이냐? 라고 하는 거죠. 전부 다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목이 너는 누구냐, 네가 누구냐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청소년기의 아이들이요, 우리는 그 시기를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방황합니다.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이렇게 그냥 엄마 아빠 손에서 이렇게 컸는데요. 이 아이들이 요즘은 이제 좀 빨라져가지고 이제 중학교 2학년을 가장 위험한 애들이라 그러잖아요. 이 김정은이가 쳐내려오지 못하는 이유가 뭐라 그럽니까? 예, 중학교 2학년이 어디로 튈지 몰라가지고 얘네들이 무서워서 김정은이가 못 내려온다고. 근데 제가 옛날에 학교를 해보니까 그 말이 맞더라고요. 학교 문제 제일 많이 일으키고 다니는 애들이 고등학교 2학년 애들은요, 담배를 펴도 딱 웃으면서 얘네들은 우린 이미 뭐 다 맛봤다 이 정도로 가요. 근데 중2 애들은요, 물불을 안 가려요. 두들겨 맞아도 계속 피고, 머리도 나빠가지고 손으로 펴서 손 맡으면 냄새나게 해요. 고등학교 2학년은 나무젓가락에 딱 껴서 피고요. 예, 비닐을 장갑 딱 끼고 해요. 어쩌다 거기까지 갔는지 모르겠는데 이 자기의 정체성이 이 나이에 이제 막 고민이 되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님 말을 안 듣는 거죠. 나는 나의 인생을 살겠다. 내 인생은 나의 것. 놔두라는 거죠. 그 누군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알려고 고민하다가 이미 막 장성해가지고 시집장가 가니까 막 자식이 생겨가지고 얘네들 먹여 살려야 되니까 이 뭐 도저히 내가 나를 위해서 고민할 시간이 없는 거죠. 우리는. 그러다 보니까 뭐 교회 오면 뭐 당신은 죄인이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죄인인지 아닌지도 헷갈리고 내가 왜 죄인인지 막 고민되고 뭐 전혀 모르겠다는 하는 거죠. 고민해 본 적 없다는 거죠. <clears throat> 저에게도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 구원받고 나서 대학교 때 그다음부터 이렇게 1년에 한 번 내지 두 번 이렇게 심각하게 이제 기도하다 보면요. 아, 갑자기 그냥 제가 원하지 않는 기도가 툭 튀어나올 때가 있습니다. 주의 말씀 전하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내가 이제 막 입을 막아요. 내가 왜 이러지? 왜? 제가 내 밥 먹고 제일 하면 안 되는 직업 중에 하나 제가 꼽은 게 목사다. 이 목사는 뭐 어디 놀러만 가도 누가 교회가 월급을 많이 주나 보지? 목사가 왜 저런 데 자꾸 돌아다니고 그래? 막 이러는 그런 얘기들이 이제 막 교회에 돌아다니는 거를 제가 어려서 들었거든요. 목사님은 뭐 여행도 못하고, 야, 진짜 그 우리 교회는 진짜 좋은 교회입니다. 근데 아니, 이게 목사 되면 또 새벽 예배를 해야 되잖아요. 옛날에는 새벽에, 지금은 제가 즐겁게 나오지만 옛날엔 야, 이거 못해 먹을 짓이다. 근데 아니, 1년에 한두 번씩 그런 일이 있더니만 30살이 넘어서 중국에 유학을 갔는데 가가지고 이렇게 막 고민하면서 잠자다가 기도하다 보면 갑자기 그런 말이 또 툭 튀어나와요. 주의 말씀 전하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막 이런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1999년 6월 마지막 주에 교회 성가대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예배 시작하기 전에 11시 예배인데 한 5분 전에 이제 성가대가 쭉 들어가서 앉았어요. 그래 딱 앉아가지고 예배를 드리기 전에 이제 주여, 뭐 하루 한 주간 지내온 것을 생각해도 또 잘못 살았던 게 있으니까 이렇게 주여 잘못했습니다 그러는데 막 갑자기 그냥 눈물 콧물 막 쏟아지는 거예요. 생각지도 않았는데, 제가 그렇게 막 감성적인 사람이 아닌데 그냥 막 눈물 콧물 쏟아지는 거예요. 막 회개가 나오는 거예요. 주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옆에 사람이 있건 말건 이건 뭐 도저히 뭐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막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저쪽에서 음성이 그냥 뭐 스피커로 들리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제 온몸에 <clears throat> 요한복음 21장 15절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아, 올 게 왔구나. 왜냐하면 그 전주에는 식사 기도만 하려고 밥 숟가락 뜨기 전에 이렇게 기도만 하려고 해도 주의 말씀 전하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막 이런 기도가 나오니까 기도도 안 하고 밥 먹었거든요. <clears throat> 나의 정체성은 그게 아닌데 그거 자꾸 입에서 자꾸 내가 원하지 않는 기도가 나오니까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그 음성이 들리는 순간 아, 올 게 왔구나. 그래가지고 제가 뭐라 그랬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해야지요. 그랬겠습니까? 제가 그랬죠. 주님 사랑은 하지만 죽어도 그 길은 못 갑니다. 제가 또 한 고집 합니다. 그랬더니 또 두 번째 음성이 쫙 들려오는데 아, 죽겠더라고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제가 막 눈물 콧물 쏟아지면서 제가 또 그랬어요. 사랑하지만 그래도 그 길만은 못 갑니다. 그 세 번째 오는데 그때는 가슴을 얼마나 누르는지 살려주세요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그 음성이 싹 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예배가 시작되었는데 그날 초청 강사로 오신 분이 설교 말씀을 읽는데, 본문을 읽는데 딱 그 구절을 읽는 거예요. 이게 뭐지 하고 머리를 이제 때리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하나님과 또 두어 달 뒤에 또 금식하며 이렇게 만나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사역자로 목회자로 부르시는구나 하는 그 콜링을 제가 확인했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사람들에게 그것을 주십니다. 모세에게도 그를 출애굽의 그러한 도구로 사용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이사야에게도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의 콜링입니다. 그러한 것들이 전부 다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침례 요한은 자기의 사명을 알았습니다. 무엇입니까? 첫째, 주의 길을 곧게 하는 자다. 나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다. 여러분, 이 대통령이 어느 지역에 가면요, 먼저 선발대가 갑니다. 모든 것에 대한 문제가 없도록 선발대가 먼저 갑니다. 바로 이 침례 요한이 자기의 존재를 알았습니다. 나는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데 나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다. 두 번째, 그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다. 광야에서 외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있다가 사라지는 소리에 불과하다. 빈들에 무엇이 있겠습니까? 광야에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나는 외칠 뿐이다. 이 소리가 사람들에게 들리기를 향해서 나는 외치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외쳤던 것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우리에게 지금 성경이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는 누구냐? 너는 누구냐? 침례 요한에게 물었던 그 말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요한은 이 말씀을 통해서 이 글을 읽고 있는 독자들에게 지금 묻는 것입니다. 너는 누구냐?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대답이 있는 것입니다. 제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맡긴 사명입니다. 침례 요한에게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하는 것을 맡겼다면 오늘 우리에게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주님의 말씀을 가르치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사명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시작은 무엇부터 시작되느냐? 예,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요, 내가 정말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 누구인가를 나의 눈으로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세요. 너무 좋습니다. 단지 이 한마디일지라도 그것이 예수님의 제자로 내가 살아가는 첫걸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